방탄!
방탄! 와!
달려라 달려 방탄이야.
와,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태권브이 뮤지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와우. 지하연구소 같네요. 뭔가 여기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진짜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스킬 차단이 열리면 나오는 거 아니었어?
어, 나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태권브이가 사십 년이 됐다고 합니다.
아, 진짜?
태권브이가 저희 아빠 세대예요.
저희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 어렸을 때 보시던.
저희 아빠가 진짜 좋아했어요.
방탄소년단 뷔는 요즘 애들 세대인데?
다이나믹 V.
산타는 항상 루돌프랑 같이 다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루돌프 대신
아, 귀여워.
그렇죠.
에?
어?
어디?
대박이야.
어? 저거죠?
와, 저거 할 수 있겠냐? 오, 야, 조심, 조심.
아, 네. 어? 아, 형, 이거는 진짜 좀 그랬다. <laughs> 이건 좀 그랬다. 컴퓨터 게임 하는 거 제일 신났던 것 같아요.
태형아, 돼지 끊어졌네. 간다고?
뭐야? 어딨어?
한 개 찾았죠? 끝.
어, 어디 있는데?
끝.
여기 없어?
네. 가자.
그럴 수 있어, 얘들아.
야, 제이홉 도둑인 것 같은데?
자, 야, 뭔 도둑이야.
형, 호석이 형
야! 야,
아, 뭐
맞아요.
도둑 찾았다!
장난이야.
아니, 호석이 형 맞아요. 아까 더 끊었어요.
야, 도둑 찾았어!
아, 뭐 장난.
제이홉이야?
야, 도둑 찾았다!
끊었어요.
야, 도둑 찾았다!
뭔
호석이 형이 저 아까 끊고
제이홉이야!
소리야.
나 어느 순간 내가 없었어.
왔어요. 이 형이 내 거 끊고 왔어. 진짜.
그래, 야, 제이홉 도둑이다!
진짜 끊고 왔어. 호석이 형 도둑이야. 호석이 형 도둑.
지민이가 쳤다니까, 지민이가.
호석이 형이다. 여기 없어.
어?
여기 없어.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아니야.
잠시만.
맞아, 카메라 있어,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카메라가 있다니까. 카메라 각도가 내가 봤을 때.
여기로 향해 있어?
응. 있, 있어요? 뭐 지금 저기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어? 호석이 형이 다, 다 끊고 있다니까?
저기 지금 난리.
뭐 도둑인가 봐.
아. 그래, 이게 그냥 찾는 게임이 아니었다니까.
어떻게 들어왔어?
아, 호석이 형 진짜 무서워. 형! 슈가 형!
왜?
몇 개 찾았어요?
뭐?
몇 개 찾았어요?
형은 다 달고 왔어 이미.
윤기 형 덕분에 찾았다, 거울 보면서.
달고 왔다고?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했다.
우리도 달고 올까요?
아, 화병 너무 무섭다.
교환권도 있어?
아, 교환권. 교환권이 있나?
난 교환권 두 개 있어.
아, 그래?
네.
뭐야, 뭐 잘 지냈냐?
아, 진짜 무섭다.
너 빼고 다 잘랐어.
야, 내가 막아줄게.
아, 이 대 일은 좀 벅찬데.
저 도둑이 이기면 안 돼.
오지?
아, 제이홉 고맙다.
호병 좀 잡아요.
야, 제이홉이 나 살려줬어.
진심 이거 봐. 와.
호바 고맙다.
아, 뭐.
호바 넌 은인이야.
형 이미 잘랐으니까 그렇지. <laughs> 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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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 저 뻔한 연기.
미션 종료까지 십 분 남았습니다.
우리 정국이는 잘라줘야지. 약간 런닝맨의 그 종국이 형을 자른 듯한 그 느낌을 받는데, 아.
정말 절대 자르, 잘리지 마.
널 보내줄게, 이번엔. 가라, 보내준다.
가는 거 보고 <laughs> 가는 거 확인하고 가야지. 아, 난 저렇게 말리지 않, 아, 맞는다고.
아, 진짜 모르겠다. 어디 있냐?
뭐, 반갑네.
<laughs> 뭐예요? 정국이 찾아요?
야, 형이랑 협상할까?
뭐?
한 거의 한 여, 여섯 명 잘랐어. 정국이를 자르면
미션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제가 오 분 동안 제가 자를 수 있게 도와줄게요. 뭐 해줄래요?
오늘 선물도 줄게.
정국이 저기 있어요. 가자.
미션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야, 정국아, 여기 없어. 내려갔어. 야, 근데 야, 아까 저기 블럭 쪽에서 갔거든? 호석이 형, 호석이 형, 호석이 형. 엘리베이터 타러 갔어요. 일 층으로 가세요. 엘리베이터 문 열면 나오겠어.
아, 안 돼, 안 돼. 걸어서 내려가야 돼.
어?
내려가자.
아니, 난 잘리면 안 된단 말이야.
잠시만.
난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이 층에 있게?
응.
야, 여기 근데 막히, 막혔잖아.
그러니까.
블록을 좀 더 물어봐.
네, 이거 이렇게 있어. 어? 하나 더 어딨냐? 어? 교환권 두 개였는데 원래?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교환권 두 개.
이 층에 엘리베이터 타고 안 간대요.
이 층, 이 층이야?
계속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오케이.
어?
알았어. 야, 너 내가 오늘 하면 선물 다 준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둑이 몇 개를 끊으셨죠?
어, 정국이 빼고 다 끊었어요.
나 끊었나?
아, 중요한 건 정국이 진짜 너무 빠르더라. 그래서 얘는 아무것도 못 찾고 두 개밖에 못 찾았어.
예. 도망만 다니다가.
자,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야, 호비 저 탈 수 있는 거 같아. 타자. 일, 일, 호비 일 등 했으니까 타자.
우와, 대박이다.
다음 다음 봅시다.
야, 작은 게 귀여워.
네.
엄청 귀엽네 이거.
아, 어차피 다 줄 거면서.
야, 엔딩 멘트는 정국이가 헬륨 가스를 마셨으니까.
아, 오늘 저녁 즐겁고요.
어, 야, 좀 이따, 좀 이따 다시 해줘. 좀 이따, 야, 야, 지금 하지 마, 지금 하지 마.
V센터에서 함께 했는데요.
네네네.
아, 세컨 V의 새로운 매력을 함께 발견함과 동시에 우리 제이홉의 새로운 매력도 함께 보지 않았나.
그러니까요. 아, 그렇습니다. 아, 제이홉 좋아요.
자, 여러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